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어, 이번에 들어온 차량은 아니고 육륜 바이크 육발이라고 하는 티지브이사의 어, 육발이 어, 블레이드 천이라는 모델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보스 스피커, 보스 스피커와 에이티비 보스 스피커라고 되게 굉장히 유명한데요. 앞에 엘이디가 되어 있고 모델명은 에이티비 비 구십오 엘이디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을 저 위쪽에다가 장착을 할 거고요. 그리고 저희 그 인산철, 저희는 배터리 회사다 보니까 너무 배터리 다는 게 너무 협소해서 요 사 암페어짜리를 하나를 더 추가로 장착을 해서 훨씬 더 풍부한 사운드를 기대할 수 있도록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여기 보시면 어, 이 보스 스피커는 지금 트위터, 트위터 두 개 하고 미드레인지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팔 인치가 장착이 되어 있고 트위터 두 개, 팔 인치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따가 이제 장착이 다 끝나면 시연을 한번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티지브이 쪽 카바를 띄어냈는데 지금 배터리가 여기 있습니다. 근데 이 공간에 들어갈 자리가 없어서 저희가 사 암페어짜리를 지금 여기와 여기 사이에다가 이렇게 껴서 그 의자를 닫아 봤는데 잘 닫히더라고요. 그래서 사 암페어짜리 인산철 배터리와 그 다음에 원래 납산 배터리를 조인해서 일단 오디오나 시동을 걸었을 때 조금 더 효과를 좋게 만들 수 있게 어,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이따 작업 끝나고 다시 영상 찍어 드릴게요. 자, 지금 밑에 보시면 보스 스피커 아까 어, 작업 전에 잠깐 설명을 해드렸는데 에이티브이비 구십오 엘이디라는 큰 스피커예요. 팔 인치짜리 큰 스피커고, 그리고 이거랑 똑같이 생겼는데 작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사 인치, 팔 인치 이제 두 가지가 나오는데 어, 이 차량에는 어, 큰 게 더 어울리기 때문에 대자로 어, 장착을 했고, 에이티브이 비 구십오 알지비라는 모델은 스피커에서 엘이디 네온이 막 깜빡깜빡거리는 거는 뒤에 알지비가 붙어 있는 애들은 엘이디를 이용해서 스피커를 그 엘이디를 댄스에 맞춰서 음악에 맞춰서 이 엘이디가 움직이는 그런 모델이 있다라는 거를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이제 장착은 끝난 상태고 전면에 엘이디가 있어서 지금 한번 제가 켜볼게요. 자, 뒤쪽에서 한번 봐주시고, 자, 이제 키를 시동을 걸었다고 이제 생각을 하시고, 시동을 걸어 놓은 상태에서는 라이트 쪽만 이제 엘이디가 들어오는 상태였는데 엘이디를 한번 켜볼게요. 엘이디를 이렇게 켜게 되면 요 밑에 엘이디가 전체가 다 들어오면서 훨씬 더 밤에 그리고 아니면 낮에 어, 내가 위치가 뒤에 앞에 있다라는 게 확실하게 보여질 수 있도록 이렇게 엘이디가 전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뚜껑, 이렇게 뚜껑 열리면 작업이 다 끝난 부자재들이 있는데, 뭐 핸드폰 같은 거나 간단한 장비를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고, 유에스비까지 이렇게 순정으로 달려 있습니다. 아주 작은 수납장이지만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보스 에이티비 사운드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잠금 장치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묶어서 장착을 해야 되는데, 뒤에만 묶으면 앞에가 들썩들썩 거리기 때문에 앞에까지 묶어야 되는데, 거의 대부분이 이 앞에 엘이디 바까지 이렇게 묶거나 아니면 이쪽으로 해서 여기를 이렇게 다 묶어 버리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이 밖에서 봤을 때, 외관 쪽으로 봤을 때 굉장히 이쁘지가 않기 때문에 저희는 이쪽을 이 전체 커버를 탈거해서 안에서 묶어서 장착을 해드렸어요. 깨끗하죠? 그래서 밖에서 봤을 때는 아예 뭐 배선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거의 이제 브라켓이 보이지 않도록 완벽하게 작업을 했고, 어, 밑에 흡음 처리를 다 해드려서, 찍찍이 처리를 다 해드려서 찌그덕찌그덕 소리가 나지 않도록 작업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배선인데요. 앞에 위쪽에 한번 보시면 요 배선이 요 안쪽으로 내려가서 이 안쪽에서 모든 배선 작업을 다 끝냈고요. 그리고 전원선은 이렇게 시가잭으로 이 스피커의 전원을 공급하는 전원이 이렇게 시가잭으로 되어 있어서 안 쓰실 때는 뽑으셔도 되고, 키를 끄시면 아예 다 차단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비가 오거나 그럴 때는 빼셔야 되니까 그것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제 디스플레이 그 리모컨이 저희가 기역자 브라켓, 여기 보시면 옆에서 이렇게 딱 보시면 이렇게 기역자 브라켓을 이용해서 이 원래 있던 볼트에다 꽂아서 절대 흔들리지 않도록 작업을 했어요. 한 팔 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이 두꺼운 브라켓으로 작업을 해서 절대 흔들리지 않고, 이 버튼이 아까 보여드렸던 엘이디, 그리고 키를 다시 on으로 하면 이제 플레이를 하고 싶을 때 플레이를 이렇게 누르게 되면 엘이디가 들어오면서 이제 블루투스와 연결이 되죠. 자, 블루투스랑 연결이 된 상태에서 음악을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음질까지 다 들어보셨는데요. 일단 그 박스 전체가 울림통이기 때문에 우퍼 소리나 이제 고음 소리가 굉장히 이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보스 하면 뭐 다들 아시겠지만 뭐 세계적인 메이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작업을 한 거는 이제 인산철 배터리 아까 사 암페어짜리 작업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제 여기 뒤에 여기 이제 작업을 했는데요. 여기 아까 제가 여기다 넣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사 암페어짜리 사 에스 일 피짜리 비엠에스가 들어가 있는 배터리 사 암페어짜리랑 지금 원래 있는 배터리랑 조인을 해서 지금 오디오를 달았기 때문에 조금 더, 더 출력을 높이고, 그리고 인산철 배터리가 이제 그 출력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음질을 보장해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출력이 세기 때문에, 그래서 납산과 인산철을 두 개를 같이 조인해서 협소한 공간에 이 배터리까지 다 넣어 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작업이 완벽하게 끝났고요. 정말 보기만 해도 굉장히 멋진 바이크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